안녕. 소띠예요. 오늘의 앨리스 주행. 손을 몇 좀 풀었습니다. 한 두 판 정도 했고요. 제가 주행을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어서 일단 한번 랭게임. 아, 승급 맞아. 승급전이에요, 저. 귀엽죠? 이 오라랑 너무 잘 어울려. 아, 요즘 매칭이 엄청 느려요. 제가 이런 거는. 운동장 맵은 안 좋습니다, 참고로. 아하. 이런 맵 안 좋아요. 이렇게 스피드로 승부하는 맵은 <laughs> 동디에게 치명적인데. 세 번. 터치부터 공을 써주고.
응?
아, 이 몸싸움이 엄청. 저거 일부러 안 산 거예요. 몸싸움 너무 약하다. 멀티에선 안 좋은데? 밀리는 거 봤죠? 아, 이것도. 근데 개충이 이 비헤드 맵 자체가 장점이긴 한데 개충이 엄청 잘 되잖아요. 아! 하, 일단은 이렇게 한 판 뛰었고
방장님, 다른 맵으로 바꿔주세요.
동디치고 이 정도 순이면은 뭐 not, not bad라 봅니다. 좋아. 오, 승급 성공. 다이아 됐, 아, 마스터군요. 마스터 됐고요.
너무 신나요.
어, 귀여워. 너무 귀엽죠? 이번에는 이거 이거 좋아. 좋아하는데 이거 공격하는 게 그래서 잘해서 집중 조금 해요. 집중해요. 네, 네, 아, 어, 뭐야? 아, 이거 길게 나오는 거 엄청 이거 주행 진짜. 우리 다. 아, 저거 봐.
미디어에 어디셨나요?
이긴 게 조금 더. 이거 다 꿀. 진짜 한 번만. 그 전에 랭킹 일 한 하고 딱 잘하는 게 생각이 안 가고. 이거는 뭐 괜찮아요? 아, 호기 빼고. 뭐죠? 아니.
싫어. 아, 이거 안 좋은 거니까 작아서 거의 그거 없어요. 이거 가까이 것 같은데 멀리 보면 돼요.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조금. 아, 순이 진짜 찾아봐. 이거 아니다. 어, 어 좋아. 카드 좋고. 진짜 마. 진짜 마. 이게 나. 아, 이거 이런 애 해줘요. 어, 그나마 나만 여전히 그나마 그래도 아니, 안 굉장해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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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여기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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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네 이거 시선 긴 거야. 뭐야? 아, 뭐야? 아, 아, 뭐야? 아, 아, 진짜 막 거의 막 이거 음, 진짜 아, 이거 진짜 아닌데 일레가 얘기하죠. 유니콘? 에이, 제발 이기자. 일 등 하지 말고 삼 등 안에 들고 자자. 아, 아! 이거 근데 이거 이 등에도 지는 거 아닙니까, 제가? 아, 몇 번 지는 거야. 아, 팀원이 안 좋은 것 같은데? 아니야, 내가 못하는 거야. 진짜 이깁니다. 진짜 제발 모르겠어요. 이기고 자고 싶어요. 아, 네, 제가 이거 빙상 걸려서 처, 해봤거든요, 연습. 진짜 최악입니다. 동디의 최악의 맵은 빙상입니다. 좋아요. 인바신비 나쁘지 않고. 이 정도 맵에서 이 정도면 좋지 않나요? 인바신비. 자, 이렇게 뽑고 내립니다. 손가락이 제가 이게, 이게 겜직후에 아예 안 돼요. 그래서 열심히 해도 아예 되질 않아요. 부비부비 왜 이래 정말. 아, 저거 이기자 우리 팀. 나 졸려요 저. 저 정말 왜 이래, 뭐야? 게임 접어라 진짜. 저는 즐겜러예요. 이미 말씀드렸지만 승리에 연연하지 않고 게임을 즐기는, 카트라이더 자체를 즐겨요 저는. 감사하지 않고. 응?
기다리다 목 빠지겠네. 우리를 따라오세요.
들어갈 수 있냐?
우리를 따라오세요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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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우리를 따라오세요.
자, 실력을 보여주세요.
사 등.
우리를 따라오세요.
운이 좋고 이 정도면 가볍고 장입니다.
우리를 따라오세요. 우리를 따라오세요. 우리를 따라오세요.
누가 최고인지 보여줄게요.
좋고요. 아, 좋아요 하나씩 눌러주고 우리 팀 다 눌러주고. 자, 일단 이렇게 주행을 마쳐봤고요. 일단 작고요. 어, 제가 손가락이 제 맘대로 안 되잖아요. 맘대로 안 되기 때문에 여기저기 엄청 부딪히는데 앨리스로 가면, 아, 앨리스 아니죠. 동디로 가면 덜 부딪힌다면서 덜 부딪히지만 저는 잘 못하잖아요. 잘 못하니까 뭐 타임 어택을 한다든지 그런 건 아니고 멀티에서 랭겜전 많이 벌이는데 그거에는 조금 안 좋지 않나. 왜냐면 몸싸움이 너무 약해가지고 요리저리 엄청 튀고 그래서 운동장 맵은 안 되고 길 좁은 맵들, 뭐 노인지나 뭐 포직지 이런 거, 이런 맵에서는 아마 좋은 등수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만 총총.